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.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마와 손목에 둘 여호와의 표가 있다고. 테필린은 유대인만의 전통이 아닙니다. 여호와의 백성 모두에게 주신 말씀의 표요, 언약의 표입니다. 테필린 에하드에는 쉐마 말씀 본문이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. 이스라엘아 들으라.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을 몸에 두르는 순종입니다. 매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여호와, 예슈아, 성령, 진리로 하나 되심을 상징해서 팔에 세 번, 손목에 한 번 감습니다. 그 형상은 쉰 하나님의 이름을 닮았습니다. 처음 하시는 분도 걱정하지 마십시오. 테필린 에하드에는 시두르 기도서가 포함되어 있어 기도문을 따라 읽기만 해도 말씀 기도가 자연스레 흘러나옵니다. 쉐마 기도, 신명기 육 장 말씀을 선포하며 이마와 손에 말씀을 두르고 기도할 때 많은 이들이 깊은 임재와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. 성경은 언젠가 짐승의 표가 이마와 손에 놓이는 시대가 올 것이라 말합니다. 그러나 여호와의 표를 가진 자들은 그 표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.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몸에 새길 때입니다. 계명을 직접 행하는 순종의 선행을 시작할 때입니다. 테필린 에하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성구함에는 테필린 말씀 네 구절이 들어있고 소가죽 스트랩으로 단단하게 감아 기도할 때마다 언약을 새길 수 있습니다. 말씀을 머리에 두십시오. 계명을 손에 새기십시오. 이 마지막 시대에 여호와의 표를 선택하십시오. 테필린 에하드, 말씀이신 하나님과 하나 되십시오. 쉐마의 말씀을 삶 위에 새기십시오. 테필린 에하드, 하나님과 하나 되는 표입니다.
주의 지팡이 나를 지키네. 주의 막대기 나를 아느네.